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멀리스트 심플가이입니다. 매년 꺾일 줄 모르는 폭염, 올해도 어김없이 덥습니다. 그래서인지 휴대용 선풍기나 쿨스카프 같은 더위 극복을 위한 상품들이 가게마다 가득한 것 같네요. 몸에 열이 많은 태양인 심플가이는 여름이 두렵습니다. 하지만 먹고 살려면 나가야죠 뭐. 제가 자택근무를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도 아열대 기후로 접어든다고 하는데 습한 것도 습한 거지만 저는 햇빛 자체가 너무 뜨겁더라고요. 저의 얼굴과 두피, 목 뒷부분, 팔과 다리를 태우는 느낌이랄까요? 아, 자외선 무서워요, 무서워. 아무래도 개인 자동차가 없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다 보니 어느 정도 걸어야 할 경우가 많겠죠? 그래서 제가 내린 결정은 간단해요. 양산을 쓰기로 했습니다. 그냥 검은색 우산인데 양산 겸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외선 말고 그늘 주세요, 그늘. 가방 속에 항상 들어져 있는 이 검은색 우산이 자외선에 대처하는 저의 유일한 무기입니다. 집 안에서는 아무짝에도 쓸모없기에 밖에서 만나보겠습니다. 이열치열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제가 26년밖에 안 살았지만 이 말은 확실히 거짓말인 것 같습니다. 이걸 이기는 방법이 어딨어요. 그냥 피해야죠. 영상을 촬영하려고 횡단보도에서 대기 중이었는데 옆에 계시던 할머님들이 저를 보고 이쁘대요. 장정이 양산 쓰는 거 처음 보신다고 하셨습니다. 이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2019년 여름, 남자들에게 노타이, 반바지가 허용된 세상에서 양산쯤이야 뭐 들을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국립국어원 표준국어대사전에서는 양산을 주로 여자들이 볕을 가리기 위해 쓰는 물건이라고 정의하고 있네요. 양산을 들고 다니시는 남성분들은 잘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유명 연예인이 쓰고 나오면 다 쓸 것 같은데 왜 안 써주는 거죠? 그 전까지는 눈에 안 띄게 조용히 쓰고 다니겠습니다.
이거 쓴다고 떨어지겠습니까? 아직까지 현존하는 예전의 인식보다 햇빛 자외선이 더 무서운 미니멀리스트입니다. 과연 여성의 전유물일까요? 저는 작년부터 양산을 쓰게 된 경우인데요. 써보니 진짜 필수템입니다. 진짜로요. 직사광선에 남녀가 어딨어요. 살고 보자. 할머니랑 엄마는 이 좋은 걸 본인만 쓰고 다니셨군요. 2018년 7월 15일 질병관리본부는 이렇게 말합니다. 온열 질환자 80%가 남성입니다. 야외 활동을 하는 남성분들이 많다는 분석일 수도 있지만 양산을 이용해서 자외선을 차단하는 여성에 비해 남성들의 대응은 아주 안일한 상태라고 합니다. 직사광선에 5분만 노출돼도 머리 표면 온도 50도, 탈모방지, 자외선 차단, 피부 보호, 체감온도 5도 이상 하락. 청년층, 중장년층, 노년층 모든 세대를 어울러 그 어떤 물건들보다 필수 아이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요즘은 검색창에 남성용 양산 검색하면 꽤 많은 상품들이 나옵니다. 관심도가 그만큼 높아졌다는 거겠죠? 미니멀리스트는 물건을 다 버리고 그저 아무것도 없는 인생, 가난한 인생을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본인에게 맞는 물건, 없으면 죽어도 안 돼. 나에게 있어서 소중한 물건. 그래서 미니멀리스트는 양산을 씁니다. 해가 너무 뜨겁습니다. 남자도 태양을 피하고 싶습니다. 남자도 당당하게 양산을 쓸 수 있는 세상을 만듭시다. 하지만 아직은 부끄럽습니다. 그래도 쓸 겁니다. 햇볕은 뜨겁고 자외선도 싫고 피부가 따갑도록 타기도 싫습니다. 올 여름 양산 한 자루 어떠실까요? 혹시 비도 안 오는 맑은 날에 어떤 남자가 검은색 우산을 들고 다닌다면 가볍게 인사해주세요. 바로 접니다.